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이 중국인 무비자 입국 정책에 대해 강하게 비판하며 간첩에게 활동 면허증을 내주는 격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주 의원은 중국의 기술 및 군사정보 탈취 시도를 우려하며 무비자 입국 제도를 통해 간첩들이 쉽게 입국하여 사라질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일조 육천억 원 규모의 나노 디램 기술 유출 사례와 제주 해군기지, 에프 십육 전투기 등을 중국인 관광객이 드론으로 촬영한 사건, 그리고 우리 군인 포섭을 통한 기밀 유출 사례 등을 언급하며 전면적인 무비자 철회와 안전망 구축을 촉구했습니다. 주 의원은 중국 관영 매체가 이번 무비자 정책을 환영하는 것을 지역 일체화를 위한 전략적 조치로 해석하며 민주당을 향해서도 밤에 현관문 열고 자냐고 꼬집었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은 주 의원의 발언이 허위 주장이라며 고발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백승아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자신이 전면 무비자 입국을 언급한 적이 없으며 오히려 현 정부와 주 의원 자신이 해당 정책을 추진했음을 강조했습니다. 주 의원은 민주당의 고발 방침에 대해 맞고발로 대응하겠다고 밝혔으며 여당이 쉽게 고발을 언급하고 수사 가이드 논란을 일으킨다며 강하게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우리 동네 소식은 더브렐타임즈.